2021년 12월 25일 오늘의 운세. 쥐띠, 평탄한 날이다. 마음을 다스리기 좋은 날이다. 산중의 적을 물리치기는 쉬우나 마음속의 적을 물리치기는 힘들다. 최대한 자신을 가다듬고 베풀면 나갔던 복도 들어오는 법이다. 가족들과 함께 오랜만에 밥상머리에서 만나도 좋겠다. 1948년생 운세. 당신의 욕심이 자녀를 잘못 만들 수도 있다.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필요가 있다. 1960년생 운세. 스스로 문제 해결을 못하는 하루이다. 감정부터 추스르는 것이 우선 할 일이다. 1972년생 운세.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가만히 두고 보지 않을 것이다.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풀도록. 1984년생 운세. 동분서주하게 활동하지만 실제로는 아무 성과도 없는 하루다. 지나친 욕심은 금물. 1996년생 운세. 이성 친구의 마음에 큰 변화가 생겼다. 아무 미련 없이 떠나는 사람을 붙잡진 마라.
소띠, 곡식에 비가 내리는 형상이니 꾀하는 일이 잘 풀리려는 징조가 보인다. 기다리던 보상을 얻게 된다. 장사하는 사람은 준비가 잘 되었다면 큰 이문을 남길 수 있다. 직장인이라면 과도한 업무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으나 더불어 승진의 기회도 함께 온다. 1949년생 운세. 자신이 싫어하는 일은 남들도 싫어한다. 자신보다 남을 위해서 사는 것이 보람이 있다. 1961년생 운세. 친목을 도모하려고 한 자리라면 딱딱한 이야기를 꺼내지 않도록 입 단속을 잘해야 한다. 1973년생 운세. 직장인이면 가급적 외근은 삼가는 것이 좋다. 괜한 외근은 불필요한 소문이 난다. 1985년생 운세. 가까운 동료가 괜한 짜증을 낼 수 있으나 유연히 받아주는 것이 당신에게 유리하다. 1997년생 운세. 오랜만에 옛날 동네 친구들과의 만남을 가져보라. 마음을 다스리기 좋다.
호랑이띠, 재운이 강하게 비추고 있으니 좋은 기회를 통해 크게 재물을 벌 수 있을 것이다. 이때 사람을 잘 관리해야 하는데 내 사람이 아니더라도 내 사람처럼 생각하고 마음 쓰도록 하라. 마음을 조급하게 갖지 말라. 필요한 것은 이미 곁에 있다. 1950년생 운세. 당사자끼리 해결하는 것이 서로에게 좋다. 외부의 참견은 굳이 불필요하다. 1962년생 운세. 선배와의 가벼운 마찰이 예상되나 이는 좋은 기회이니 상대의 의견을 수용하라. 1974년생 운세. 내부 직원과의 관계는 사소한 일로 인한 대립보다는 대화로서 푸는 것이 상책이다. 1986년생 운세. 주위 유혹으로 자칫 뜻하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주의하기 바란다. 낯선 이성을 피하라. 1998년생 운세. 새로운 시작은 깔끔하고 순조로운 것이 좋다. 부딪힐 일도 능히 피할 수 있을 것이다.
토끼띠, 주저하면서 우유부단하게 머뭇거리면 다른 일이 생길 수 있으니 무릇 결정했으면 빨리 행동하는 게 당신에게 유리하다. 위기의 상황이라도 자신감을 잃지 말아라. 과격한 운동으로 다칠 우려가 있으니 운동 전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해야 한다. 1951년생 운세. 마음을 비우니 몸도 그에 따라 호전된다. 낙천적인 생각이 심신에 이롭다. 1963년생 운세. 평상시 잘 지내던 아랫사람과 호흡이 맞춰지니 어려운 일을 능히 감당하게 될 것이다. 1975년생 운세. 주변 환경의 변화에 순응하는 게 좋다. 혼자서 튀는 것은 지금은 때가 아니다. 1987년생 운세. 좋은 투자처라고 끌려다닐 필요는 없다. 어차피 인연이 있다면 다시 올 것이다. 1999년생 운세. 몸도 마음도 가볍게 보낼 수 있는 쾌적한 하루가 된다. 어려운 일은 지금 풀어야 한다.
용띠, 지척에서 귀인이 당신을 찾고 있으니 기다리지 말고 가서 함께하면 좋겠다. 결혼한 사람이라면 부부 사이라도 사소한 약속도 꼭 지키는 게 좋다. 사소한 일에 항상 서운함이 있다. 세심하게 주변을 살피는 것이 오늘 하루를 잘 보낼 수 있는 길한 날이 될 것이다. 1952년생 운세. 희망찬 여행을 떠날 때가 도착할 때보다 더 좋다. 항상 새로운 여행을 시작하라. 1964년생 운세. 근면 뒤에는 당신의 행운이 기다리고 서 있다. 당신의 행운이 보이는가? 1976년생 운세. 오랜만에 반가운 친구에게 소식이 들려온다. 만나서 즐거운 이야기를 주고받도록. 1988년생 운세. 자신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는 점이 가장 큰 문제다. 선배의 조언을 구하라. 2000년생 운세. 자존심을 세우는 것이 아직은 좋지 않다. 서로가 함께할 수 있는 최선책을 생각하라.
뱀띠, 좋은 마부는 말을 아낄 줄 알며 좋은 상사는 아랫사람을 잊지 않는다. 동료나 후배의 고마움을 표하기 좋은 날이다. 근거리 외출은 상관없으나 먼 길을 다니는 것은 피하는 게 신상에 좋다. 굳이 외출할 일이 생기면 오전 중에 다녀오는 게 유리하다. 아이를 가진 산모라면 오늘은 출산이 예상되니 더욱 조심함이 옳다. 1953년생 운세. 오늘 하루는 한 집안의 가장은 오늘 무슨 일이 있어도 일찍 귀가하는 게 유리하다. 1965년생 운세. 속타는 심정을 아는 이 하나 없는 날이다. 외롭겠지만 내일의 희망을 생각하도록. 1977년생 운세. 따르는 이성은 많으나 마음 놓고 사귈 수 있는 사람을 찾기가 쉽지 않다.
1989년생 운세. 자신의 능력이 부족하다고 자신을 학대할 필요는 없다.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하라. 2001년생 운세. 겸손함도 좋지만 이제는 자신감 있게 치고 나가야 할 때이니 힘차게 출발하도록.
말띠, 용이 물을 만났으니 공명을 얻는 형상이다. 귀인을 만난다면 지혜를 얻기 좋을 것이다. 그동안 못 받고 어찌할까 전전긍긍하던 빌려준 돈을 받을 수 있는 날이다. 받을 돈인데도 불로소득인 것처럼 느껴진다. 다시 빌려줄 때는 심사숙고하라. 1954년생 운세. 내가 나를 못 믿어서야 되겠는가. 자신의 체력에 믿음을 가져라. 1966년생 운세. 부부라면 부부지간에 그동안 쌓였던 오해가 풀리게 되니 둘만의 시간을 갖도록 하라. 1978년생 운세. 관심을 가지고 정보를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재물과 가까워진다. 1990년생 운세. 취미 활동을 통하여 대인관계를 넓힐 수 있을 것이다. 적극적으로 처신하도록 하자. 2002년생 운세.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있으니 정신을 집중하기 어렵다. 힘을 내야 할 때.
양띠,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가급적 집에 있는 게 당신에게 유리하다. 상식 밖의 일과 행동을 삼가는 게 금전적 손실을 방지한다. 오늘 하루는 일부러 돋보이려 하지 않는 것이 좋은 처신이니 가능하다면 자중하고 자리를 지켜라. 1943년생 운세. 무리한 일로 인한 피곤이 나중에는 돌아온다. 1955년생 운세. 자식에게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려면 먼저 그들의 친구가 되는 게 좋다. 1967년생 운세. 편한 상대일수록 예의를 지켜라. 한번 어긋나면 회복하기는 너무도 힘들다. 1979년생 운세. 갚을 돈이 있으면 빨리 해결하는 게 좋다. 무엇보다도 지금은 신용이 좋아야 한다. 1991년생 운세. 부족한 것도 어느 정도 있어야 희망이 있을 자리가 있다.
원숭이띠, 어떤 상황에서든 희망을 버리지 않는 당신에게 어려운 일들 속에서도 이를 해결하려고 노력한다면 행운은 결국 돌아와 도와주게 된다. 다른 날에 비해서 오늘은 가장 보람 있는 하루가 될 것이다. 해보겠다는 의지도 있으니 가르침도 따르겠다. 오늘 기운이 매우 좋다. 1944년생 운세. 하루하루 자신의 본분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라. 하루가 아쉬울 수 있다. 1956년생 운세. 가보지 못한, 경험해보지 못한 것에 대한 도전을 해보기 좋은 하루다. 1968년생 운세. 거짓과 협상을 하려고 하는 순간이 온다. 하지만 정직을 잃은 사람은 더 이상 잃을 것이 없으니 유념하라.
1980년생 운세. 모든 운명의 극복 방법은 그것을 인내함에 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인내의 그 힘을. 1992년생 운세. 새롭게 일이 생각보다 일찍 성과를 보게 되니 그저 기쁠 뿐이다.
닭띠, 기분이 매우 좋다 하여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지 말고 자신의 실력이나 성과를 감추는 것이 좋겠다. 당신을 질투하는 소리가 들릴 수 있기 때문이다. 겸손이란 말을 염두에 두면 오늘 하루를 평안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이다. 순간의 기분을 다스리면 백일이 태평하다. 1945년생 운세. 상대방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지적하려면 올바르게 행동하라. 1957년생 운세. 부부는 그간 쌓였던 앙금이 풀리고 화해하기 좋은 하루다. 뜨거웠다. 1969년생 운세. 미혼인 경우 제 짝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자신의 수준에 맞추어서 행동해라. 1981년생 운세. 도마 위에 올려 놓여질 수 있다. 너무 무리하게 반발하면 오히려 역풍이 예상된다. 1993년생 운세. 친구들과 함께하는 여가 활동 중에 자신의 특기를 발견하게 되는 계기를 만들 것이다.
개띠, 어렵고 힘들수록 정면에 맞서서 돌파하려고 하지 말고 돌아가는 기지가 필요할 수 있다. 여유도 중요하겠지만 약간의 긴장도 도움이 된다. 현재 풍족하다고 방심하지 말고 재정적으로 어려워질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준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1946년생 운세. 무슨 일이든 직책과 권한이 있으면 책임이 따르는 법이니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한다. 1958년생 운세. 연상의 사람을 특히나 조심해야 한다. 허황된 감언이설로 당신을 속이려 하고 있다. 1970년생 운세. 무리하게 일을 벌인 대가를 치르는 하루다. 다른 생각은 하지 말고 푹 쉬는 게 상책일 것이다. 1982년생 운세. 경쟁업체에서 스카웃 제의가 들어온다. 좋은 조건이지만 아직은 결정하지 말라. 1994년생 운세. 당신은 걷고 있는데 바쁜 세월은 두 날개로 날아간다. 쫓아가기 바쁘다.
돼지띠, 행운이 지금 당신 앞에 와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말고 살려야 한다. 모든 것은 때가 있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주춤거리다가 기회를 놓치게 되면 한동안 후회로 다른 일이 손에 잡히지 않을 것이다. 사업이나 결혼 문제는 어른들과 의논하여 처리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다. 1947년생 운세. 일상의 번잡한 고민들에서 벗어나 지난날의 여유로움을 되돌아봐라. 1959년생 운세. 입과 혀는 재앙과 근심이 들어오는 문이며 몸을 망치게 하는 도끼다. 입 조심하라. 1971년생 운세. 선을 그을 때는 그을 줄 알아야 한다. 내 맘 편하라고 상대방을 힘들게 할 수 있다.
1983년생 운세. 모든 것은 고립에서 시작되어진다. 지금 외롭다고 너무 걱정하지는 말아라. 1995년생 운세. 저녁에 친구들과 오랜만에 만남을 가지는 것도 좋다. 여유롭게 휴식을 취하도록 하라.